김치 먹었어?
먹어야지.
젓가락 오빠 젓가락.
끝내야 돼? 어.
아, 예,
아, 들었죠, 들었지. 아.
아, 나 이거 십 일 차이. <laughs> 그래.
<laughs>
이따가 빨리 가서 거두시다가 빨리 와서.
예.
아니, 이거 거-, 걷어가시면 돼요, 벌써부터. 어.
아, 그래요? 아유,
나, 났어? 확정 났어?
아니, 아직, 아직은 아니다.
시간이 아직 십 분 남았잖아.
이십 분이요? 아, 이제 안 나와요. 이제 끝났어.
어제 보니까 다섯 시 이후로는 안 나오더라고.
사 분 남았어. 안, 예, 예, 예.
대표님 열세 명이요.
뭐예요, 이 등이?
쓰레기 어디다 버려야 되냐? 저도 버려야 되나 이거?
아니요, 그거는 지역 쓰레기잖아. 이거 하다가 가서 또 아마 아홉 시에 올라가신다 합니까?
우리요?
예.
우리도 빨리 올라가죠.
그죠? <laughs> 저희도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이십오 명이요.
이십오 분.
이십오 명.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 입상권에 드신 분들은 일 등서부터 십 등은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면 되고요. 일 등, 일 등 카본자대만, 어, 저희가 추후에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나머지 이 등서부터 십 등까지는 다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다들 간밤에 손맛들은 실컷 봤다고 마리수로 다 이십 마리, 삼십 마리씩 하셨다는데 조금 아쉽더라도 재밌게 낚시하시고 좋은 분들 만나봤다. 그리고 홍해 때 혹시 운이 있으신 분들은, 어, 조금 더 즐겁게 낚시를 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마지막 뽑기. 마지막 뽑기는요, 어, 어제 리얼 프레임에서 협찬해준 이천에 이천 텐트, 이천에 이천 텐트는 십이월 말에 출시 예정이라 그건 저희가 십이월 말에 리얼 텐트에서 출시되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천에 천오백 텐트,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아마겟돈 이천에 이천 알루미늄 좌대, 네, 요게 행운상의 대상입니다. 아직까지 붕어를 못 잡았다 하시더라도 어, 이 아마겟돈 좌대가 내 품에 올 수 있으니까 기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서비스 유포봉돌 하나.
아. <laughs> 자, 보시다시피 저희도 거의 철수 준비를 거의 했어요. 그러니까 입상하신 분들은 오셔서 상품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입상 상품 불러드릴게요. 아이고, 어?
사 분 남았지만.
어. 야. 자, 일 등은, 일 등은 B구역에서 나왔습니다. 민물인생님 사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등은 호바님 사십 점, 아, 일 등은 아마겟돈 카본좌대고요. 그 다음에 준우승 이 등은 호바님 사십 점 팔 센티미터 그레이덱스 좌대입니다. 그 다음 삼 등 붕어빵님 크리스탈 십오 단 받침틀, 여기 퍼플이 예쁜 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사 등 다나카님 슬림좌대 이천에 이천입니다. 이야. 오 등 달빛 호수님 그레이트 X 전투좌대, 이번에 신제품이죠. 저희가 예전에는 그레이트 X 좌대 사신 분들만 사방으로 판매를 했는데 요번에 그레이트 X로 전투좌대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레이트 X 전투좌대. 그 다음에 육 등, 육 등 외바늘님 접이식 전투좌대 천오십에 천사백짜리. 자, 그리고 칠 등, 칠 등은 간지대물대 오이대 오공대 두 대입니다. 그 다음 팔 등, 팔 등은 간지대물대 사칠대 쌍포 두 대. 구 등 간지대물대 사 점 오 칸대 두 대. 그 다음 십 등 자리빨판, 어, 풀세트네요. 가방하고 오십 센티미터짜리 속다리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이분들은 본부석으로 오셔가지고, 어, 상품, 상품 걷어가셔야 돼요. 본인이. 저희, 저희도 지치고 힘들어서 상품 못 걷어드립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일단 리얼 프레임 천백에 천육백 텐트부터 먼저 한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한 분만 좀 뽑아주세요.
자, 리얼 프레임 천백에 천육백. 이거 텐트 받으러 오셔야 돼요. 당첨되시면. 네. 자, 축하드립니다. B구역의 신수향님. B구역 신수향님. 어, 천백에 천육백. 천백에 천육백 리얼 프레임 텐트입니다. 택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새거 맞죠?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천에 이천 출시되면 받으실 리얼 프레임 어제 보셨었죠? 예. 리얼 텐트 이천에 이천짜리. 시장님 한 번 더 뽑아주세요. <laughs> 어디 접수하면서 얼굴 다 까놓고서 뭘. <laughs> 참네.
그냥 화장을 안 해서.
참네. 어. 자, 니크님 축하드립니다. A구역 니크님 이천에 이천 출시 예정인 리얼 프레임 텐트. 어, 약 십이월 말에 출시되면 배송될 예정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니크님.
이십팔 년 십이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뽑기 저거 있어요? 뽑, 뽑기 뽑아놨던 거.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찾으세요.
어.
아, 그거 가져갔어요.
어.
딴 거요? 아, 근데 똑같은 거예요.
이거 드시고 이게 천백에 천육백 텐트.
<coughs> 네.
아까 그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큰 대어입니다. 아마겟돈 이천에 이천짜리 좌대. 이거 자, 마지막으로 다 집어넣겠습니다. 뽑혔던 분들 다 집어넣고요. 그리고 자, 빈통 엄청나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막 섞어야 돼. 안 보이게.
오,
과연 나 아는 사람이 나옵니다.
가보겠습니다.
야, 누가 쇠뿔 줄까?
아무거나 남아주세요.
나 아는 사람이 나오면 붕어. 외국이.
그 낚시 안 필 사람은 안 돼.
자, 이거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뒤 돌아서. 아, 이거 아니네.
어디가?
아, 자, 뒤 돌아서 한 명. 두두 손가락 끝에 한 명. 아, 한 명 걸렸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이야,
몇 분, 몇, 몇 분 보고 있어?
나왔습니다.
백이십오 명.
이야, 이거 시청률 대단합니다, 지금.
백이십오 분. 아, 지금 두 장 뽑힌 것 같아. 나 아직 안 봤는데. 그래서 한 장을 안 보고 한 장 버렸어요.
한 장 빨리 버려.
아, 저분한테 엄청 미안하네. 아, 씨. 짜잔, 짠. 바로 공개.
와.
북미사의 비양님.
비양님.
이야.
우와.
와.
우와.
안 돼, 안 돼.
양이 나왔어요?
아예, 야, 주지 마, 주지 마.
와.
대양이.
북미사의 비양님.
대양이 안 돼.
<laughs> 야, 북, 북미사 저기 어, 우리 소모임의 부, 그 회장님이세요. 북미사 회장님. 아,
와, 이하 형님, 대박.
야, 야.
대박, 대박.
자, 북미사의 비양 형님은 오셔서 좌대 걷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드릴게요.
쓰레기.
주변에 쓰레기들 다, 다 모아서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다 외부로, 뭐 집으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은 나가다 보면 쓰레기 모아놓는 곳들이 있어요. 그런 데다가 저수지 주변에다가 버리지 마시고 다 나가다가, 예, 본부성 옆에도 있어요.
본부석 옆에도 있어요.
쓰레기 버리는 곳이. 그러니까 자기 낚시했던 곳들 환경 정리만 좀 마-, 잘해주시고 조심히 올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